반갑습니다. 오늘 특별하게 여러분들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지금 기온이 상당히 덥고 한 35도 이상 육박하는 날씨 같아요. 벌들도 뭐 그냥 환풍하고 난리났네요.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게 황금 토종벌인데 잘 나가고 있었는데 현재 지금 벌이 상태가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 벌들이 만상벌인 상태에서는 더위를 못 이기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만상벌들이 도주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바깥으로 다 도망가 버렸어요. 네 통이 도망갔어요. 네 통이 도망갔는데 이 원인을 알 수가 없어요. 혹시 그 구독자님 중에서 이 원인을 알 수 있다면은 댓글이라도 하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이 따라와 보시죠.
잠깐만요.
예, 이 벌이 이렇게 도봉도 심하고, 아, 여기도 엄청 도봉이 심하네. 아, 왕탱이도 왔다. 아, 저 왕탱이 놓쳤네. 예, 이렇게 이거 좀 만상벌인데요. 만상벌이 한 통이 남고 네 통이 다 도망갔습니다. 여기 다 도망가 버렸고, 여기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지금 벌이 빈집만 남았어요. 빈집만 다 나가 버렸어요. 이 벌이 엄청 좋은 벌이었거든요. 이쪽에 영상을 한번 찍어 볼까요? 요렇게 지금 만상벌이었는데, 예, 벌이 다 하루아침에 사라져 버렸어요. 여기 가까이 촬영 한번 해 보시죠. 요런 정도로 좋은 벌이었는데 다 나가버렸어요. 이게 지금 6매벌인가요? 6매벌이네요. 6매벌 정도 되는 벌들이 네 통이 그냥 다 나간 거죠. 뭐 분봉된 게 또 아니고 산란도 하지도 않고 유충도 없고 그냥 빈소리로 남겨놓고 꿀은 다 가지고 사라져 버렸어요. 그래서 이 원인을 저도 알 수가 없어요. 이동양봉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양봉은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. 아무리 날이 더웠고 저기 해도 이렇게 무자비하게 다 도주해버리는 벌들은 없었어요. 근데 이 벌이 황금 토종벌인데 황금 토종벌이라는 이 종자는 더위에 약한 것 같아요. 약하고 이게 조건이 안 맞으면 무조건 다 도주해버리는 그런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올해 지금 많은 걸 느끼는데 현재 이 벌에 대해서 지금 많은 생각을 갖고 있고 좀 자문을 구하고 싶어요. 자문을 구하고 싶은데 어제도 그 전문가하고 통화를 하고 했는데 벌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이 벌이 도주할 수 있다고는 하시는데, 특별하게 여기도 이렇게 다 도주한 벌들입니다. 이 벌통도 다 도주해서 나간 벌통이고, 그래서 이게 그렇다고 여왕벌을 여기다가 남겨두고 간 것도 아니고 이 충판도 한 장도 없어요. 그냥 공소비만 남아가지고 그렇게 다 나가버렸거든요. 나가버렸는데 여기 약한 벌들은 지금 여기가 잠깐만요. 약한 벌들은 이렇게 잘 살려 나가고 있어요. 300벌 정도 되는 벌들은 그럭저럭 여기 보십시오. 괜찮아요. 괜찮은데 만상벌들은 이상스럽게 다 나가요. 나가는 원인이 무엇인지 좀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진짜 감사할 것 같아요. 자문을 구해봤는데 특별한 대답은 없고, 덥고 스트레스 받게 되면은 나간다 그러는데, 아마 만상벌인 이 황금벌은 너무 많은 통 속에 많은 벌이 살게 되면은 더위에 이겨내질 못하고 그냥 바로 도주해버리는 이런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황금 토종벌을 도주하는 그 방법을 어떤 방법으로 막아야 될지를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한 벌은 그렇게 특별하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이 강한 벌들은 나갑니다. 근데 약한 벌도 한 통이 나간 게 있어요. 이 따라와 보세요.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도 벌이 지금 300벌이 있었어요. 산란 잘 나가고. 근데 지금 여기 보다시피 벌이 없습니다. 여기 가까이 한번 촬영 한번 해주시죠. 여기 보면은 벌이 다 나가버리고 없어요. 빈섭이에요, 빈섭이. 없잖아요. 다 나갔어요. 이 300벌이었거든요. 이렇게 300벌이었고 이 벌집에 유충이 하나도 없어요. 다 공수비만 남겨놓고 똑같은 현상이 강한 벌이나 약한 벌이나 도주한 벌들은 유충이 없다는 거. 그게 좀 의문이 생기죠. 어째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건지 아무런 게 없어요. 유충이 한 마리도 없고 공소비만 남겨놓고 다 도주해버린다. 요 문제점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특별하게 어떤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, 더위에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에서 그런 건지 그건 알 수가 없고, 이 문제를 가지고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 물어볼 거 있으면 또 여쭤보세요.
참고로 여기는 계양산 북쪽 기늘인데 요 주변에 밤나무가 많고 아카시아 꽃도 많은 지역인데, 구독자분께서 혹시 여기 이 벌이 지금 온도가 높아서 그런 건지 그 이유를 알면은 많은 댓글 좀 부탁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여기는 계양산입니다. 인천.